다음 주인공은 새 앨범으로 돌아온 그룹 소녀시대입니다.
모든 분들이 미스터 미스터 곡을 알고 계시더라고요. 어, 깜짝 놀랐어요.
당연히 소녀시대 하면 군무니까 안무에 좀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
이른바 칼군무라 불리는 그녀들의 정갈한 안무. 이번 앨범 역시 화려한 댄스 실력이 돋보였는데요. 발매 직후 열한 개 나라의 음반 차트를 석권. 빌보드에선 세계 최고의 걸그룹 일 위란 극찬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소녀시대가 주목받는 이유 여기서 끝이 아닌데요. 지난 일월 가수 이승기 씨와의 열애 사실을 인정한 멤버 윤아 씨.
모든 사람들이 지겹다고 하는 그런 평범한 데이트 있죠.
음, 음. 극장?
영화 보고 밥 먹고 그냥 뭐 카페 가고 집에 데려다주고.
어. 음, 음.
이어서 배우 정경호 씨와 열애 중임을 밝힌 수영 씨까지.
우리 꽤 통하는 게 있어요.
수영 씨가 왜 예뻐질까요?
그리고 여기 제시카 씨도 열애설에 휩싸였습니다. 제시카 씨가 재미교포 금융업 종사자와 교제 중이라는 한 매체의 보도. 가요계는 순식간에 후끈 달아올랐지만 두 사람은 친한 지인일 뿐이라며 열애설을 부인했습니다. 일도 사랑도 최고, 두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요즘이 최고의 봄날이 아닐까 싶네요. 제이의 전